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이번 ladder에서 핵 버프를 얻은 어쌔신 육성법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이 점 육 패치 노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신규 루너 모자이크를 사용하면 필살기가 충전을 소모하지 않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승하게 되어 필살기 사용 시 중첩 만료가 되지 않아 무제한으로 폭딜을 넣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정도로는 버프가 부족했나 봅니다. 기존에는 트랩에는 적용이 되지 않던 저항을 깎는 옵션이 이번 이 점 육 패치로 인해 트랩에도 저항 깎기 적용되게 버프가 되었습니다. 이 정도라면 핵버프라는 말이 딱 맞는 설명이겠습니다. 자, 이제 간단한 빌드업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노멀 액트 일에서는 힘을 오십까지, 나머지는 활력을 찍고 액트 사까지는 힘을 칠십을 목표로 가줍니다. 허리띠 착용을 위해서고요. 나머지는 활력을 찍고 바알까지 쭉 활력을 찍으면서 노멀을 졸업해줍니다. 악몽에서는 힘을 백오십육을 목표로 활력과 반반 느낌으로 올려주면서 진행을 해줍니다. 모너크 착용을 위해서고요. 힘을 백오십육까지 맞췄다면 남은 포인트는 모두 활력에 투자해주세요. 민첩과 마력은 찍지 않습니다. 노멀 기준 스킬은 이십오 레벨 정도를 계획으로 잡았으며 처음 사 레벨까지는 주로 사용할 기술인 화염장렬을 찍어주고 오 레벨부터 손톱 숙련 하나, 육 레벨에 폭발적인 속도 하나를 찍어줍니다. 칠 레벨에는 용의 발톱을 하나 찍어주고 십일 레벨까지는 화염장렬을 계속 찍어줍니다. 그리고 십이 레벨부터는 불의 파동을 계속 찍어줍니다. 이때부터는 불의 파동이 주 스킬이 될 것이고요. 십오 레벨부터는 정신의 망치 하나, 그림자 망토 하나, 무기 막기 하나를 찍어주고 십팔 레벨이 됨과 동시에 그림자 전사를 하나 찍어줍니다. 액트 진행 중 용병이 자주 죽게 되는데 그림자 전사가 몸이 더 단단해서 앞에 세워두고 싸우기가 대단히 편하기 때문에 꼭 올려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십사 레벨이 되면 시너지 스킬인 지옥불 파동을 하나 찍어주고 그 뒤로도 계속 불의 파동을 찍어줍니다. 이십칠 레벨부터는 감전그물을 찍어주고 번개줄기 파수기, 번개 파수기, 죽음 파수기까지 삼십 레벨에 찍어줍니다. 삼십일 레벨에는 그림자 달인을 찍어주고 그 뒤로는 변함없이 불의 파동만 마스터할 때까지 계속 찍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 악몽 액트 이 듀리엘을 찾고 있을 겁니다. 그대로 쭉 진행해도 괜찮지만 뭔가 내 캐릭터가 나약하게 느껴진다면 아카라 초기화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초기화는 최소 악몽 액트 일을 완료한 상태에서 초기화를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열정적으로 스킬을 찍다 보면 빼먹을 수 있으니 폭발적인 속도 하나, 그림자 달인 하나, 길목을 하나씩 찍어줍니다. 정신폭발도 하나 찍어줍니다. 이 스킬은 아시겠지만 액트를 진행하면서 몬스터 무리에게 한 번씩 사용해주면 몬스터를 내 편으로 만들어 어그로를 끌어주어 대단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죽음 파수기 하나, 번개 파수기 마스터, 레벨이 낮아도 최대치까지 올려주세요. 화염장렬 마스터하고 레벨업 할 때마다 번개 파수기를 찍어 마스터 해줍니다. 죽음 파수기의 경우 피해가 높아지지 않고 범위만 넓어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하나만 찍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게 넓은 범위를 원한다면 죽음 파수기를 마스터해주고요. 번개 파수기의 피해를 원하신다면 감정그물 혹은 번개줄기 파수기를 마스터해줍니다. 저라면 더 원활한 액트 진행을 위해 번개 파수기의 시너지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진행간 도움이 되는 절대로 버려서는 안 되는 아이템들입니다. 이홈 투구와 이홈 갑옷은 액트 이 상점 노가다를 통해 구매가 가능하며, 투구는 사파이어를 박아 마나통을 늘려 수월한 사냥을 할 수 있고, 악몽에서는 오르트 솔룬을 이용해 스킬과 번개 저항이 붙은 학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갑옷은 탈 에드룬으로 자맹을 만들어 시전속도와 이동속도, 독저항을 챙길 수 있는 필수 runeword입니다. 추후 네프 룸룬을 획득하게 되면 연기 runeword를 통해 저항을 많이 올려 지옥 졸업까지 활용할 수 있는 준졸업 갑옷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상점에서 일반 이온 플레일 혹은 시미터를 구해 티르 엘룬을 박아 강철을 만들어줍니다. 트랩신의 경우 공속이 중요해 강철이 대단히 잘 어울리는 루너이며, 더 강력한 딜을 원하신다면 일반 이홈 스태프를 구해 티르 랄룬을 박아 잎새를 만들어줍니다. 잎새는 아시겠지만 화염 스킬 삼 스킬이 있어서 더 강력한 불의 파동을 시전할 수 있습니다. 사홈 포람에는 통찰, 랄티르 탈솔 작업을 해주어 마나 회복과 강한 공격력의 용병을 세팅해주고, 사홈 크리스탈 소드, 브로드 소드, 롱소드에는 영혼, 탈졸 오르트엠 작업을 해 졸업까지 사용해줍니다. 여기서 무기 사홈, 라주크 작업은 반드시 노멀 카우방에서 획득한 무기만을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곳에서 먹어도 된다는 모든 정보들은 다 무시하시고 오직 카우방에서 획득한 크리스탈 소드, 롱소드, 브로드소드에만 라주크 작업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삼홈 소드 종류와 삼홈 갑옷, 삼홈 투구류는 나오면은 창고에 꼭 보관해주세요. 이번에 번개 깎는 옵션이 트랩에도 적용됨에 따라 초반 우음룬만 획득하게 되면 샤엘 우음 티르 룬워드로 초속달의 번개 저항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를 트랩에 적용시킬 수 있어 엄청난 공격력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홈 갑옷의 경우 배신 룬워드인 샤엘 주울렘으로 어쌔신 투 스킬, 공격속도 사십오 퍼센트 증가, 냉기 저항 삼십 퍼센트 증가, 오 퍼센트 확률로 십오 레벨의 흐리기를 시전해 저항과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 주어 생존에 대단히 좋은 갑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규 루너인 투지를 갑옷에 만들게 되면 달리기 육십오 퍼센트 증가, 공격속도 사십 퍼센트 증가, 회피 스킬 플러스 육, 모든 저항 십 옵션을 챙겨오며 이 또한 생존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삼홈 투구는 이번 신규 루너인 방책, 치료, 접지, 화로, 담금질 runeword를 활용할 수 있어서 룬이 나와준다면 활용하면서 액트를 진행해도 상당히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서 화로 runeword의 경우 빙결되지 않음이 있어 어쌔신에게 대단히 좋을 것으로 생각되며, 방책의 경우 생명력 훔침과 받는 피해 감소가 있어 용병에게 주면 생존에 대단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최하급 보석은 창고에 꼭 보관해 골드가 부족할 때 상점 노가다를 통해 저렴한 staff, wand, scepter를 구매해 세 개를 넣고 cubing을 해줍니다. 그러면 확률적으로 비싼 아이템으로 변해 금화를 수급해 물약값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진행 중 골드가 부족하면 포션이 부족해 진행이 어려운 경우가 있으니 보석은 꼭 모아주세요. 반지, 목걸이, 부적, staff, wand, orb, jewel은 판매에서 초반에 금화를 쉽게 수급할 수 있으니 꼭 주워서 상점에 팔아 물약값으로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쌔신은 육 레벨에 배우는 폭발적인 속도를 배우게 되면 스태미너가 많이 부족하지 않으니 이전까지는 스태미너 포션을 많이 가지고 다니다가 그 뒤로는 조금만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생명력 포션보다는 마나가 많이 소모되니 마나 포션을 우선적으로 사주세요. 이제 기본적인 정보 전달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액트를 진행합니다. 우선 사다리를 눌러 ladder 캐릭터임을 명확히 하고 캐릭터를 생성합니다. 악의 소굴 앞에 포탈을 열고 차가운 평야까지 이동, 마을로 이동해 포탈을 타고 악의 소굴 퀘스트를 완료해줍니다. 이때 목걸이나 반지, 부적을 획득하셨다면 판매해 골드로 포탈책, 식별책, 스태미너, 마나, 생명력 포션 순으로 구매해줍니다. 어둠숲으로 이동해 스크롤을 구하고 바위벌판 포탈에서 데커드 케인을 구합니다. 검은 습지 탑으로 이동해 백작을 반복 처치해 필요한 룬을 획득해주는데요. 이때 필요한 룬은 티르엘 혹은 티르랄, 탈에드 정도가 되겠습니다. 운이 좋다면 액트 진행 중 획득할 수 있지만 leveling을 하면서 안정적이고 탄탄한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이 룬들을 획득한 다음 진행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타모고원, 병영, 감옥, 내부 회랑을 거쳐 지하 묘지로 이동, 사 층에 있는 안다리엘을 처치합니다. 액트 이에서는 메마른 언덕, 망자의 전당 삼 층에서 큐브를 획득하고 머나먼 오아시스, 굴 삼 층에서 스태프를 획득하는데 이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진행하면 다음 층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 층 도시를 지나 뱀굴로 들어가 이 층에 있는 목걸이를 획득해 합쳐줍니다. 합친 직후 마을 한 시쯤 위치하고 있는 드로그단 엔피씨와 대화를 해야 궁전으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궁전 삼 층 포탈로 들어가 비전의 성역 웨이를 찍고 소환술사를 처치, 신비술사의 협곡에서 퀘스트를 확인해 문양과 일치하는 무덤에 있는 듀리엘을 처치해줍니다. 액트 삼에서는 텔레포트 스태프를 구매해줍니다. 이십이 레벨이 되기 전이라면 상점 노가다를 통해 사용하지 못하는 붉은색 테두리의 아이템만을 확인하면 되니 대단히 편합니다. 그리고 거미동굴에서 눈을 찾고 약탈자 소굴 삼 층에서 뇌를 찾고 하수도에서 심장을 찾고 트라빙클에서 플레일을 찾아 합쳐 중호의 용유지 삼 층에 있는 메피스토를 처치합니다. 액트 사부터는 절망의 평원에서 이주아를 처치하고 지옥의 대장간은 패스, 디아블로를 처치합니다. 이때는 보통 이십이 레벨에서 이십사 레벨이 되고 레벨이 낮아 진행이 어려우시다면 지옥의 대장간을 진행하면서 레벨업을 하시거나 액트 삼 트라빙클에서 레벨업을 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디아블로를 잡을 때는 불의 파동과 화염장렬을 이용하면 쉽게 처치가 가능합니다.
Act 오부터는 이십오 레벨이 되지 않으면 몬스터들이 경험치를 많이 주지 않습니다. 해서 우리는 Act 오는 최대한 빨리 바알만을 처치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 합니다. 우선 삼 단계 마나 물약이 가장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잔뜩 구매해주고 되도록이면 폭발적인 속도를 사용해 빠른 이동 속도로 걸어서 이동합니다. 가끔 막힌 곳이 나타나면 사막에서 구매한 텔레포트 봉을 활용해서 신속하게 순간이동을 해줍니다. 첫 번째 퀘스트인 오버시어를 처치하고 라주크홈 퀘스트를 획득, 두 번째 퀘스트인 아리아산에서 바바리안 세무리를 구해주고 랄 오르트 탈룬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이막 삼홈 방패를 노가다 해서 고대인의 서약 랄 오르트 탈 작업을 해줍니다. 이때 트랩의 경우 공격 속도를 올려야 트랩 설치 속도가 증가하는데 빙결될 경우 공격 속도가 대단히 느려져 트랩 설치에 큰 어려움이 생깁니다. 해서 고대인의 서약 대신 가군, 차엘 애드, 빙결되지 않음이 있는 방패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라면 두 개 다 만들어서 돌려가며 쓰겠습니다. 저는 저항이 부족하지 않아 에냐 저항 스크롤 퀘스트는 패스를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나중에 저항이 부족할 때 다시 돌아와서 클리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앗 정상에서 삼바바를 처치할 때는 한꺼번에 불의 파동을 사용해 쉽게 처치가 가능합니다. 세계석 성체, 왕좌로 이동해 가디언 다섯 마리를 모두 처치할 수 있으니 처치 후 바알까지 처치해줍니다. 카오방으로 이동해 normal crystal sword, broadsword, long sword 중 하나를 획득합니다. 이때 어쌔신의 경우 공격 속도가 가장 빠른 롱 소드를 활용해 사홈을 뚫어 영혼을 만들면 트랩 설치 속도가 비교적 빨라지니 여러 개의 소드가 나왔다면 롱 소드를 선택해주세요. Act 오로 이동해 라주크의 사홈을 뚫어 악몽 난이도로 이동합니다. 이때는 이십육 레벨이 되지 않으면 악몽에서의 구매 물약이 기본 물약이니 꼭 이십육 레벨을 찍고 넘어가 주세요. 악몽 난이도의 검은 습지 백장런으로 탈줄 오르트 엠룬을 획득해 영혼을 만들고 안다리엘을 처치하고 스킬 초기화를 해 번개 원소로 변경하시거나 딜이 전혀 부족하지 않다면 그대로 진행, 진행 중 딜이 약하면 언제든지 초기화해 번개화염 이원소로 변경해줍니다. 그대로 듀리엘, 메피스토, 디아블로까지 처치합니다. 혹시 사홈 포람 혹은 활이 나왔다면 통찰, 랄티르 탈솔 작업을 해 용병에게 줍니다. Act 오 바알 직전 삼바바 퀘스트는 사십 레벨이 제한이라 그 전에 진행하게 되면 완료가 되지 않으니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바알까지 진행해 다섯 무리의 가디언에게는 정신폭발을 사용해 손쉽게 처치가 가능합니다. 저는 여기서 육십 레벨을 찍고 지옥으로 넘어갔습니다. 지옥에 도착하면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친탑 백장런, 구덩이런을 진행하며 모너크, 룬 farming, 키 파밍을 하며 레벨업을 해준다. 두 번째는 Act 이 듀리엘까지 완료해서 비전의 성역을 파밍 지역에 추가해 레벨업을 해준다. 세 번째, 빠르게 바알까지 클리어한다 입니다. 여기서 세 번째의 경우 Act 삼에서 번개 면역 몬스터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엄청난 정신적 고통으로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해서 칠십 레벨까지는 Act 일과 이를 파밍하면서 레벨업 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항 감소 완드도 하나 구매해 두시면 보스전에서 너무 좋습니다. 이막 상점 노가다를 통해 꼭 구매해 보관해 주시길 바랍니다. 칠십 레벨을 찍고 정신폭발을 적절히 사용해 가며 저항 감소를 보스와 삼바바에게 활용해 가며 지옥 바알을 처치하고 공포의 영역을 돌면서 번개 파괴참을 획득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옥 삼바바의 경우 포션 셔틀 후 이동속도가 빨라지는 효과가 있거나 화염, 번개 면역이 동시에 있는 녀석들이 나오면 처치할 수 없기 때문에 포탈을 다시 열어서 초기화 후 다시 터치해서 처치할 수 있는 녀석들로 골라 뽑아주시면 더 쉽게 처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어쌔신의 경우 쌍 모자이크를 활용한 드테신, 삼 트랩 삼 번개 파수기 클러를 활용한 트랩신이 가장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되며, 번외로는 무공을 직접 착용하는 사신 노바소서의 변종 사신 트랩신이나 모자이크와 죽음 파수기를 같이 사용하는 모자이크 트랩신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빌드들은 추후 직접 테스트해보고 쓸만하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이번 ladder 쓰리 핵 버프를 얻은 어쌔신 육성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가지 빌드 테스트가 가능한 강력한 어쌔신이 등장하게 되면서 수많은 빌드들이 탄생할 것 같아 어느 때보다 설레이는 ladder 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rise, Diablo, Lord of Terror.